자, 지금서부터 당면 과제예요. 여러분들은 이제 며칠 후면 꽃이 핍니다. 며칠 후면 꽃이 핍니다. 그런데 이 꽃 피기 전에 아마 일기예보상 보면 오늘이 화요일이죠. 예, 목요일, 금요일에 영하로 떨어진다는 이런 일기예보가 경기도 지방에 지금 어, 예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개화기에 자, 풍성기라고 그러죠. 그 꽃눈이 발현해서 홍래기, 빨갛게 올라오는 거, 그 다음에 이 빨간 것이 부풀어 나갖고 부풀어지는 풍성기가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 보면 오늘 또 저온이 됐고 내일 또 낮에 저온이 돼서 꽃눈의 움직임이 굉장히 더디게 형성이 되겠지만은, 형성이 되겠지만은 간혹 빠르게 움직이는 농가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홍래기의 저온의 피해 온도하고 풍성기의 저온 피해 온도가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홍래기에서 풍성기로 접어드는 그런 작형이 있다면 영하로 떨어지게 되면 암술수술의 피해가 굉장히 큽니다. 암술수술의 피해가. 그래서 제가 힌트, 작년에도 연천에 해봤던 경기 아니면 강원도에 했던 이런 방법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물론 연천에 계신 분들은 많은 농가들이 해서 이런 저온 피해를 이겼다고 봐야 되는데, 너무 저온이 되면 이게 손바닥 갖고 하늘 가리기지, 너무 저온이 되면 그 피해를 다 감내할 수는 없더란 얘기죠. 자, 제가 이제 힌트, 사실은 뒷장에 쭉 있는데요. 이것을 꽃이 필 때 한번 써보자는 얘기죠. 자, 쭉 한번 보면, 자, 어, 무농약을 하시는 분들은 이 무농약 자재, 이제 친환경 농자재 중에 그 살균보다는 이 살충 때문에 고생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 한 부분 중에 이렇게 흡즙 해충 중에 주로 나방류들의 피해가 굉장히 많은 걸로 나와 있어요. 특히 산 밑에 농사를 짓는 분들은 밤에 산에서 이렇게 해충들이 날라와서 흡즙을 하는 경우, 그러면 노린재 피해라든가 이런 애가 있습니다. 그런데 죽이는 것, 자, 오늘 친환경 자재를 살포를 해서 죽였습니다. 내일 또 내려와요. 그럼 내일 또 뿌리고, 그러다 보니까 비용적인 거나 아니면 이 자재의 그 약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근본적으로 안 오게 하는 것이 어떠냐 해서 제가 이제 어 농사를 져가면서 터득했던, 약 이십 년 전서부터 농사를 져서 터득했던 방법. 사실은 힌트는 우리 식구가 준 거죠. 자, 복숭아 순나방이 끝물 끝을 가해하는데 그 끝을 씹어봤더니 굉장히 신맛이 나더라. 어, 신맛이 없으면 얘들이 먹을 게 없으니까 내 밭에는 그냥 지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힌트. 그 다음에 황성분을 어느 정도의 황성분이 뿌려진 곳에서는 해충들이 가해를 하지 않더라라는 그런 힌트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본 것이 지금까지 굉장히 좋은 방법으로 선택이 됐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여기에도 포도당이 들어갑니다. 자, 실적으로 포도당이 이 모엽이나 아니면 작은 이파리, 연한 이파리에 흡수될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포도당조차도 흡수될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 만드는 방법이 뭐냐? 산화랍니다. 산화. 무슨 얘기야? 산소를 더 집어넣어서 분리가 될 수 있게끔 촉진하는 거. 이게 이제 산화거든요. 여기에서 포도당을 산화시켜서, 자, 해충 기피 목적은 여기에 황이라는 성분을 오히려 더 추가적으로 해서 황 냄새를 맡게 만든 거고, 자, 여기에서 황을 빼고 포도당과 산화제인 유기산을 혼용하여 내일 아침에 저온 피해가 예상된다, 아니면 된서리 영하의 온도로 떨어진다고 보면 바람이 안 부는 오늘 저녁이나 아니면 이 밤에, 오후나 밤에 살포를 해놓으면 최소한 어떤 빙점을 낮춰준다는 얘기죠. 맹물은 영도에서 얼어도 거기에 소금 한 수제나 또는 설탕 한 수제가 들어가면 영하 이, 삼 도 돼도 얼지 않는다는 원리. 그런데 문제는 물만 얼리는 게 아니라 작물 이파리 아니면 꽃이파리들을 안 얼게 해야 되니까 결과적으로 작물 잎에 당을 흡수시켜야 된다는 거죠. 자, 이 포도당을 흡수시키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한데, 자, 포도당은 원래 탄소가 여섯 개 묶여있는 형태로 존재한대요. 그런데 식물이 흡수하려면 최소한 탄소가 세 개 형태로 줄어들어야 흡수가 가능하답니다. 근데 이 포도당을 세 개로 쪼개는 방법은 산소를 갖고 있는 카르복실산 또는 유기산 형태가 혼용이 되면 쉽게 세 개 형태로 쪼갤 수가 있답니다. 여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설탕 쓰면 안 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설탕은 탄소가 최소 열두 개 이상 혼용돼 있는 것을 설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흑설탕은 매우 덩어리가 더 크죠. 칠십 개에서 약 천 개 이상의 여러 가지가. 그래서 쓴맛이 나는 거죠. 쓴맛이.
그래서 가장 분리가 쉽고 잎에서도 아니면 꽃잎에서도 흡수가 가능한 형태의 당을 설정하다 보니 포도당이 되는 거고요. 어, 저한테 이런 교육만 하면 뭐해? 포도당을 어디서 사? 라고 얘기하는데, 요즘에 젊으신 분들은 대부분 다 인터넷에서 물건을 대부분 구입을 하잖아요. 그 인터넷에 그 들어가다 보면 함수 결정 포도당이라고 하는 그 클릭을 하면, 함수 결정 포도당이라는 것을 클릭을 하면 사실은 주변에 포도당을 파는 판매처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함수 결정 포도당. 어, 잘 기억을 하시고 인터넷에서 함수 결정 포도당, 제가 어제 그저께 주문을 했는데 도착까지 이만 천 원이더라고요. 근데 어, 논산에서 가까운 지역에 포도당 판매하는 대리점에 갔는데 삼만 사천 원을 받더라고요. 어, 굉장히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게, 집에까지 도착이 되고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게 함수 결정 포도당입니다. 여기서 유기산은 어, 사실은 식초도 하나의 유기산이라고 볼 수가 있죠. 식초도. 그런데 식초는 냉기를 흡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능력이 있기 때문에 저온기에 쓰는 것은 조금 힘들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제품화되어 있는 유기산들이 조금 있어요. 잘 모르시겠다 보면 그 연천의 홍성우 씨한테 한번 이렇게 어, 제품화된 유기산이 어디서 구할 수 있는지 물어보면 잘 가르쳐 줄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자, 종합적으로 얘기하면 내일 아침에 영하의 기온에 의해서 암술 수술에 냉해가 위험됐다. 자, 아무리 싸고 있어도 영하 사 도까지 떨어지면, 영하 이 도 이하로 떨어지면 피해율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자, 잎이 얼어서 굳이 좋을 건 없잖아요. 근데 이 포도당을 살포해서 보편적으로 약 이 도 정도까지는 커버할 수 있다니까 엄청나게 굉장히 유리하죠. 그리고 효과는 약 삼 일 정도 유지가 된다고 보면 굉장히 장시간 효과를 낼 수가 있는데, 어, 많은 사람들이 보면 어제 저녁 때 포도당을 살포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갔는데 진짜 차 앞에 유리가 성에가 많이 끼고 그 다음에 풀들이 다 꽁꽁 얼을 정도로 굉장히 저온이 왔는데도 포장에 갔더니 내 사과나무 이파리에는 이슬만 조롱조롱 맺혀 있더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이 방법이 전국적으로 지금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자, 제조 방법은 여기에서 황을 뺀 포도당과 유기산을 약 이십 리터 온수에 스물네 시간. 근데요, 스물네 시간 정도 교반하면 교반하는 시간이 없잖아요. 근데 여기에 유기산 양을, 유기산 양을 약 일 리터 정도 혼하면 스물네 시간까지가 필요 없고, 실질적으로 화학적으로 산을 첨가하여 포도당을 분해하는 방식이니까 실질적으로 바로 혼용해서 살포를 해도 큰 문제가 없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큰 문제가. 근데 원리적으로는 최대한 어느 정도의 숙성해서 백 퍼센트 포도당을 흡수할 수 형태로 만들어야 되는데 급하잖아요. 자, 사실은 기상예보청이 정확한 일기예보를 하질 않습니다. 자, 쉽게 말해서 저녁 먹다가 일기예보를 봤는데 분명히 오늘 낮에는 영상 삼 도였어. 그런데 저녁 먹다가 일기예보 봤더니 영 도까지 떨어진대. 그러면 그때 바로 움직여야 되니까 바로 움직여야 되니까 실적으로 교반 시간은 대부분 다 못하고 사용하는 실정인데, 하신 분들 종합적으로 보면 의외로 상당한 이 빙점을 낮추어 동해방을 한다는 것을 많이 인식이 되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인식이 되더라라는 얘기죠. 자, 해충 기피제라는 것을 언제 빙점을 낮추는 동해 예방제로 쓸 수 있습니다라는 거죠. 동해 예방을 시킬 수 있는 각종 자재들이 많이 있죠. 대표적으로 해조 추출물을 많이 선호하는데 해조 추출물을 살포해서 빙점을 낮출 수는 없다고 봅니다. 근본적으로 내가 작물에 피해를 주고 안 주고는 사실은 영 점 오 도 요것만 해도 피해를 받을 수 있고 덜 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상당한 빙점을 낮출 수 있으니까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가격이 비싸고요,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 연천에 예를 들어보면 이런 겁니다. 사과 없으면 일 년 농사 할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최소한의 이 착과를 시킬 수 있는 최소한의 사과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으로 시간이 너무 길으면 그 집중력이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짧게 짧게, 자, 이렇게 중요한 대목대로 한 가지씩 짧게 짧게 여러분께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단위를 나눠서 했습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 또 개화기에 꼭 필요한, 개화기에 필요한, 어, 얘기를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